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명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모든 또는 어떤을 포함한 명제의 참과 거짓입니다. 자, 모든 또는 어떤을 포함한 명제의 참과 거짓에서 1번 모든 x에 대하여, 자, 모든이라고 하면, 모든 x라고 하면 만족시켜주는 x를 모두 뽑았을 때 진리집합을 만들면 전체 집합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만족을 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그럼 어떤 x에 대하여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만족시켜주는 게 하나만 있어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합을 만들었을 때 공집합이 아니기만 하면 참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만족해도 참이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모든 또는 어떤을 포함한 명제의 부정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 결론부터 모든의 부정은 뭐가 되느냐? 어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의 부정은 어떤, 어떤의 부정은 모든이란 말로 고쳐야 됩니다. 물론 P이다의 부정은 P가 아니다. not P. 그렇죠. P이다의 부정은 not P. 그래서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의 부정은 어떤 X에 대하여 P가 아니다가 되는 겁니다. 어떤 X에 대해서 P이다의 부정은 모든 X에 대하여 P가 아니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내용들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입니다. 전체 집합에 대하여 X, Y가 다 A, 전체 집합의 원소일 때에 다음 중 참인 명제는, 자, 일단 우리가 보면은 모든 X라고 했습니다. 보기 1번이. 그러면은 위에 나타나져 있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이 5개의 원소가 모두 다 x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를 성립시켜야 되는 겁니다. 하나라도 안 되는 게 있으면 거짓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대입을 시켜보면 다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0 이외의 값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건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어떤 x에 대하여 라고 하면 이 명제 절대치 x가 2보다 크다를 만족시켜주는 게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근데 위에 원소 5개 중에서 어떤 것도 절대치를 입혔을 때 2보다 커지는 숫자는 없습니다. 그렇죠? 만족시켜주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역시 거짓입니다. 자, 3번에 보면은 어떤 x에 대하여, 자, 어떤 x니까 만족시켜주는 게 하나만 있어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하나만 있어도 가능한데, 자, 어떤 숫자를 대입해 보느냐? 마이너스 2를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2는 4. 자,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2는 4, 마이너스 2 대입되어지면 0이 되니까 성립하네요. 그렇죠? 성립하는 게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왜냐? 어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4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xy에 대하여 만약에 x에도 0을 집어넣고 y에도 0을 집어넣어 버리면 그러면 제곱했을 때 4가 안 나옵니다. 합했을 때. 그렇죠? 만족시켜주는 게 하나라도 만족시켜주지 않는 것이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 모든이라고 했기 때문에 모두 다 만족을 해야만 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거짓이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떤 xy에 대하여, 자, 어떤이라고 했기 때문에 만족시켜주는 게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자, 근데 절대치를 입혔을 때 5보다 커질 수 있는 것, 가장 커질 수 있는 거라고 했을 때는 x의 2를 y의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서 빼주더라도 4로서 5보다 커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만족시켜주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틀렸는 것이고 정답은 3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은 예제 2번입니다. 다음 중 거짓인 명제. 자, 거짓인 명제는 어떤 양의 정수 x에 대하여 x-2는 4다. 어떤이라고 했기 때문에 만족시켜주는 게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그럼 x는 뭡니까? 6. 양의 정수 6으로서 하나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참이 됩니다. 문제에서는 지금 거짓이 되는 걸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어떤 무리수 x에 대하여, 자, 어떤이니까 만족시켜준 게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X가 마이너스 루트 2라는 무리수이면 0 나올 수 있네요. 그렇죠? 하나 있으니까 역시 참이 되는 겁니다. 모든 소수는 홀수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소수는 모두가 홀수라 해야 되는데 소수 중에 홀수 아닌 게 있습니다. 그렇죠? 유일한 짝수 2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라도 아닌 게 있기 때문에 이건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네요. 그렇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모든 실수, 어떤 실수든지 간에 전부 다 제곱을 시키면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 됩니다. 그렇죠? 이것도 모두 만족이 되니까 참이 됩니다. 모든 자연수, 자연수라고 하면 1부터 시작되어지는 양의 정수를 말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 112라고 하더라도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같다가 있기 때문에 성립하네요. 그렇죠? 이것 또한 자연수는 합하면 무조건 2보다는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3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